여러분은 말이 정말 씨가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오늘은 정말 말이 씨가 되는지, 잠재의식의 힘이 무엇인지, 가수면 상태가 무엇인지, 그리고 하루 중에 말이 씨가 되는 가장 강력한 시간대가 언제인지에 대한 얘기를 하겠습니다. 일. 정말 말이 씨가 될까? 제가 아는 분 중에 젊은 시절에 손대는 사업마다 실패해서 이십 년째 사업빚을 갚고 있는 분이 계세요. 경제적으로 어렵다 보니 그분의 가족은 이십 년째 아주 좁은 지하 월세방에서 살고 있어요. 그분이 어렸을 때 부모님에게서 매일 들었던 말이 바로 저 빌어먹을 놈, 저 거지 같은 놈이라고 해요. 하루는 그분 부모님이 내가 저의 어렸을 때 그런 말을 하도 많이 해서 저렇게 어렵게 사는 것 같아 라고 후회하면서 말씀하신 적이 있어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정말 그분이 어렵게 사는 이유가 어렸을 때 부모님으로부터 지속적으로 들었던 말 때문일까요? 부모님의 그 말이 그분의 잠재의식에 남아서 그분이 무슨 일을 할 때마다 계속 걸림돌이 되었던 걸까요? 이. 잠재의식의 힘. 유명한 자기계발서 책들을 보면 잠재의식에 대한 얘기들이 종종 나와요. 내 안 깊숙한 곳에 숨어있는 생각이 나의 인생을 좌우하고 나는 그것에서 벗어날 수 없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무엇인가를 성취하기 위해서는 우리 안에 뿌리내린 안 좋은 잠재의식을 강제로라도 바꾸기 위해 백 번 쓰기, 명상, 확언 등을 하라고 하기도 합니다. 만약 그 말이 사실이라면 우리는 아직 우리 아이들에게 좋은 잠재의식을 심어줄 기회가 있습니다. 성인에 비해서는 아직 잠재의식이 깊이 뿌리내리지 않았을 테니까요. 삼. 가수면 상태. 아이에게 좋은 잠재의식을 심어주려고 희망적인 말, 긍정적인 말들을 해주면 좋겠지만 우리가 성인 군자도 아닌데 어떻게 한결같이 늘 온화한 미소로 좋은 말만 할 수 있겠어요. 아이 키우다 보면 짜증날 때도 있고 속상할 때도 있고 화가 날 때도 있죠. 그래도 이 시간만큼은 아무리 짜증나고 속상하고 화가 나도 꾹 참으시길 권합니다. 뇌과학자들은 이 시간대를 가수면 상태라고도 하는데 뇌가 완전히 깨어있지 않은 상태를 말해요. 그래서 이 시간에는 어떤 정보가 들어와도 여과장치 없이 뇌 그대로 흡수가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 시간대에 부모님이 아이에게 좋은 말을 해도 아이의 잠재의식에 그대로 흡수가 되고 안 좋은 말을 해도 아이의 잠재의식에 그대로 흡수가 된다는 거죠.
사. 말이 씨가 되는 시간대. 그 시간대는 바로 아이가 잠에서 막 깼을 때와 막 잠이 들려고 할 때입니다. 특히 잠에서 깰 때는 대부분의 아이들이 알람이나 부모님이 깨워주셔서 일어나니 하루 중에 아이들이 가장 몽롱한 시간인데요. 아이들이 늦게 일어나거나 부모님이 출근 준비로 바쁘면 신경이 날카로워져서 안 좋은 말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또 어떤 집에서는 아이를 깨우기 위해 티비를 보여주기도 합니다. 그런데 뇌과학자들은 가수면 상태에 보여주는 미디어가 아이 뇌에 더욱 치명적이라고 해요. 하루 중에 최소한 아이가 잠이 들 때와 잠에서 깼을 때만큼은 미디어를 보지 못하게 하고 가능하면 좋은 말을 해준다면 한마디를 해도 열 마디 이상의 효과를 볼 거예요. 하루 중에 딱 한 시간으로 우리 아이들의 잠재의식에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다면 우리가 못할 이유는 없죠. 아이가 가수면 상태일 때 좋은 말을 많이 해주는 것이 비싼 학원 보내는 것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가성비 좋은 교육이 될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아이의 잠재의식을 바꾸는데 부모가 해줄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말에 대한 얘기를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이표 공부의 낙수맘이었습니다.